능동 사거리 공자역 지하철 오오칠호선 환승역입니다. This stop is 중곡.
음. 주면은 되고 그 사이에 뭘 하냐? 여기에 물감 설명을 해줄게.
응.
여기는 실리콘 잉크, 여기는 수성 잉크고 보면은 여기
음. 음. 뭐 하세요? 네, 수세 작업 중이고요. <laughs> 물을 뿌려가지고 제가 그린 그림이 선명해지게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시구나.
네.
알겠습니다.
무슨 색으로 할지는
전신 다 나오게?
응.
한 번 더. 이거 됐나? 내장 끼워.
한 번에. 아유, 배가 아주 배가 홀딱 보이네. 배가 아주 발랑 까져가지고. 어디서 만났어? 어떻게 만났어? 저는 흰색을 좀
가자고.
자꾸 어딜 간다는 거야?
밥 먹으러 밥 먹으러.
아, 밥
좋네.
어, 배고파.
아, 나도 누가 박수 이렇게 세게 쳐?
진짜 먹고 싶은 사람 먹고
시계 방향.
어,
라면.
좀 조심했지.
응. 태릉 선수촌, 강릉 선수촌, 크로스핏 가는 길. 오늘의 레깅스.
지치지 않습니다.
<laughs> 제가 저녁에 가고 싶다고 하셨, 했는데 왜 아침에 굳이 굳이 가셔야 된다고 말씀하셨나요?
그것이 크로스핏이니까요.
<laughs> 그게 뭐죠? <laughs> 그게 뭔데요?
아, 대충 알아들어요.
삼 분 전에 일어났다고요? <laughs> 졸려 죽겠다고요?
지금 가는 게 앞뒤가 많아.
아, 아, 내 앞뒤에는 저녁도 있었어.
야, 민트 갔다가 절대 못 가.
뭐 얼마나 취할 것 같, 취한다고?
<laughs>
나를 아낀다.
저희가 저녁에는, 아니 오후에는 와인 시음, 시음 맞아? 뭐라 해야지?
Tasting.
응, 와인 tasting을 만, 그치?
시음이랑 tasting이 똑같구나.
와인을 아무튼 갑니다. 와인 먹으러. 그래서 지금 이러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크로스핏에 미쳐가지고. 아무튼 어노 점점 나왔어요.
왠지 아까 이렇게 잡을 때 뭔가 엥?
아,
이런 느낌이 들었어.
아, 그러니까 아침에 가지 말자 했죠? <laughs> 제가 저녁에 가자고 했죠?
한 번만 더 그 말을 한다면 성취하겠습니다.
<laughs> 아이씨. 우리 졸지에 수업 못 듣고 오픈박스에서 하는 거 아니야? <laughs>
오히려 좋아.
여기야?
커피를 하나 살래? 커피 살 때 오면 진짜 웃기겠다.
뭐라고?
<laughs> 커피 사고 기다리는데 오면 진짜 웃기겠다. 뭘 선택할래?
근데 저거 버스 오는 거 아니야? 저기 파란 거? 그래? 어, 난 지금 하나도 먹고 싶지가 않아. 이거. 왜?
맞다. 무슨 마늘 커피도 있대 여기.
어? 별걸 다 만드는구만.
어, 무당벌레.
응. 음, 귀여워. 드실 거예요, 커피?
안 먹어.
아비오 가. 그리고 나 지금 머리 냄새 때문에 아무것도 먹고 싶지가 않아.
아까 그 사진 엄청 가더라.
나한테?
어.
아. <laughs>
너무 흘려가지고.
이런.
나라에 샀다 그런 거. 내가 그 어, 입고 왔다가 거기서 벗고 그냥 들고 다녔거든.
너 입고 왔었어?
근데
나는 파우치 잃어버려. 너는 그거 잃어버려. 지갑은 있지? 됐어, 그럼. 야, 짜증나.
아, 열받아. 그것도 그거 했다. 그거만 그랬잖아, 내가. 기차 놓치고 짜증나서 그냥 막 샀다고.
어.
뭔가 하겠다.
아, 오늘 그래도 지갑, 야, 그래도 지갑은 찾아서 다행이다. 웃음다.
아, 지갑은 찾을 수나 있지.
<laughs>
<laughs> 옷을 아무도 안 찾아준다고요.
민트.
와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머, 분위기 장난 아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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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제라고 할까?
로제?
아니면 뽕이한테.
우리 것도 예뻐.
잔디에 많이 올려줘.
감사합니다.
이게 너무 신기하게 물 뿌리개로 뿌리는 거 같아.
가방.
안 마실 수가 없는데. 그냥 저렴한 와인으로 쓰는데 나는 싫더라고.
음.
그냥 이번 기회에 맛있는 거 많이 그것만 가지고 두 시간 얘기할 수 있어.
아.
근데 사실 그냥 심플하게 말하자면 넣고 안 넣고 차이야. 뭘 넣어 많이 넣은 와인.
음.
그러니까 나는 스파클링 와인잔은 아니야.
음.
근데 일단 따라줄게.
잔이 다르구나.
근데 요즘에는 크게 신경 안 쓰는 분위기이기도 해.
음.
사실 얘가 열어놓은 다음에 조금 더 있으면 더 맛있어져.
음. 잔에 따르고 좀 있으면?
어, 어. 근데 또 시원할 때 또 마셔야 되기도 하고 지금 근데 그냥 막 까가지고 이렇게 졸여가지고 만든 거거든.
음. 나보다 안 듣는 거지? 아니 딱 맞아.
아까 좀 싱거웠거든. 조금 싱거웠는데 딱 맞아 손맛.
오케이 오케이. 밥 드실 분 드시고요.
아.
이거 치밥 무조건 해야 돼.
닭도리탕이랑.
얘는 뭐야 근데?
왜 이렇게 아 근데 붙여놔야지 예쁘게 붙여놔 예쁘게 나오고.
골드 머시기래.
우와, 저 뭐야?
어떻게 이렇게 뚝딱뚝딱 진짜.
역시.
어, 왜요? 맵찔이야?
아 어떡해. 내일 또 부어가지고 크로스핏 가겠는데?
아, 크로스핏 가고 싶다.
난 내일 요가 못 가. 나 내일.
너를 원해 이 말 전해 나를 너무
어, 이거 좀 놀아봤다. 이 언니 엉덩이 좀 흔들어 왔는데.
그대로 허무 하지로 같지로 않게 할 수 있어. 빨리 끊어라. 아마 너무나 큰 감동.
오늘의 송정. 한 거야? 어디 있는 거야? 대체 보이질 않네. 음, 없는데. 안목까지 간다 그랬는데 안목인데.
진짜 안목인데.
어, 안목 맞아. 어디들 계신 거세요? 자체가?
어디까지 가신 거예요?
어, 어디까지 가신 거예요?
아, 저기 저기 있다.
아, 자기들끼리 인증을 찍었네. 우리 쏙 빼놓고 우리 도착하면 바로 출발하려고.
그러니까.
캔디가? 아 이거 그냥 감자탕 볶음밥이어서 볶은 거야.
그 볶음밥 맛있다.
너무 맛있다.
누룽지도 지던데.
아 누룽지 조금 내가 의도치 않게 만들었어.
누룽지 짱
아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진짜 사람 밥을 먹어야 돼.
Good, good, good. 아니야 아니야 안 해도 된다고 생각해. 나는.
아니,
그냥 맛있게 행복하게 먹는 게 최고.
맞아.
그럼 이렇게 되면 어떡해? 여기서 하나, 여기서 하나.
져야 돼. 져야 돼.
아니지.
져야 돼, 이겨야 돼.
여긴 져야 돼, 우린 이겨야 돼.
아 그래?
아 그래? 아 그래?
어 그래야지 설거지 아닌 거.
아 우리 누가 져야
여긴 져야 돼.
여긴 져야 되고, 아 여기 져야 되고.
여기 져야 되고 우리 이겨야 돼.
그래.
진 사람은 져야 우리는
안 하고.
져야 쉴 수 있어.
어.
가위바위보.
근데 주야가 있는 그룹은 항상 주야가 해.
이거 운명이랄까?
나 가위바위보 짱 잘하는데.
나 내일 연차 써서 빠꾸가 없단 말이야.
이거 계란 이렇게 넣은 거 봤지? 이거 진짜 불로 찌는 거.
냄새만 맡자.
그릇 갖고 올게.